안녕하세요. 척추앤보상입니다. 오늘은 추간판 탈출, 디스크로 인해 후유장해 보험금 630만원 지급받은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 영상은 실제 사례에 근거한 내용임을 알려드립니다. 무료 상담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피보험자 순씨는 2022년 8월 14일 집에서 가구를 옮기던 중 옷장 위에 있던 여행 가방이 목 뒤로 떨어지는 상해 사고를 당했습니다. 이로부터 목에 통증이 생겼고 며칠을 지켜보았습니다. 통증이 개선되지 않자 병원에 내원하여 엑스레이 및 MRI를 촬영한 결과 경추부의 추간판 탈출증, 즉 목디스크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신경성형술도 받았습니다. 피보험자 순씨는 가입한 보험사로부터 실손치료비, 입원 일당, 수술비 등의 보험금을 받았지만 후유장해 보험금이 있다는 사실은 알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척추앤보상 채널 영상을 시청하여 후유장해 보험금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추간판 탈출증의 경우 상해 기여도가 있다면 후유장해 보험금도 청구하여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해당 사건을 척추앤보상 채널에 위임하였습니다. 척추앤보상 채널은 피보험자 순씨의 추간판 탈출증에 대해서 보험약관 적용의 적정성 여부를 판단하고 후유장해 보험금을 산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장애 진단서 및 필요 서류들을 구비하여 상해 후유장해 보험금을 청구하였습니다. 보험사 역시도 청구된 후유장해 보험금의 적정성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 보험금 현장조사 및 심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사실 디스크는 퇴행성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상해 기여도 부분과 관련하여 보험사와의 이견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해당 보험 청구건에 대한 원만한 해결을 구하였습니다. 약 7주간에 걸친 현장조사, 본사의 심사 및 자문 과정, 그리고 협의 및 조정 끝에 가입되어 있던 보험사로부터 후유장해 보험금 630만 원을 지급받도록 도와드렸습니다. 혹시 추간판 탈출증이 있으신가요? 가입되어 있는 보험에 후유장해 가입금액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장해급여금, 일반상해 후유장해 가입금액이 있다면 후유장해 보험금을 청구하여 받을 수 있습니다. 후유장해 가입금액은 보험증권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굿리치, 토스와 같은 보험 어플을 통해 후유장해 가입 여부를 조회해 볼 수도 있습니다. 직장 단체보험도 후유장해 가입금액이 있을 수 있으니 직장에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후유장해 가입금액이 있다면 장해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지만 일반인분들은 개인적으로 이 보험금을 청구하거나 지급받기가 어렵습니다. 왜일까요? 후유장해는 관련한 평가 방식과 인정 기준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 이에 부합하는 경우에만 후유장해 보험금을 청구하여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보험약관은 주기적으로 개정되어 왔고 최근에도 개정되었기 때문에 언제 가입한 보험이냐에 따라, 즉 어떤 약관에 해당하는 보험이냐에 따라 지급 기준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따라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특히 추간판 탈출증의 경우에는 보험사와 다툼이 많은 장애보험금입니다. 영구적인 장애로 인정받기 어려울 수 있고 무엇보다 중요한 사항은 추간판 탈출증은 질병적인 요소가 많아 상해 기여도를 별도로 인정받아야 장애보험금을 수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을 요약하면 디스크 진단을 받은 경우 후유장해 보험금을 받을 수 있다. 하지만 상해 기여도를 인정받아야 하고 장애 적정성 여부와 관련하여 보험사의 반발이 큰 내용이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다. 사실 후유장해 보험금은 청구한다고 해서 바로 받을 수 있는 보험금이 아닙니다. 보험사에서는 장애 진단이 적절하게 이루어졌는지, 직업 고지 의무 등 여러 가지 점들을 조사하고 따져서 청구된 장애 보험금을 감액하여 지급하려고 하거나 심지어 면책을 통보할지도 모릅니다. 또한 교통사고로 인해 디스크가 발견된 경우에도 일부 보험사들은 후유장애가 남지 않을 것이라면서 장애보험금을 지급하지 않거나 해당 교통사고와 디스크와의 인과관계를 인정하지 않아 장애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교통사고 합의 시 전문가의 도움이 꼭 필요합니다. 장애 진단부터 보험금 지급까지 친절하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사건 무료 상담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척추 보상 전문 척추앤보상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